포항교구는 시월 구일 오후 포항 영일대해수욕장 누각광장 일원에서 열린 제팔 회 삼 대 가족 어울림 문화축제에 동참했습니다. 포항시와 경북사회문화연구소 등이 주최하고 포항불교사암연합회 등이 후원한 문화축제는 조부모와 부모, 손자녀 등 삼 대가 함께 다양한 문화체험에 참여, 소통하고 화합하며 모두가 행복해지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포항교구를 비롯해 문수사, 죽림사 등 포항지역 사찰이 동참해 다양한 문화체험장을 열고 위덕대 간호학과 불교학생회 학생들이 현장을 찾은 시민들의 당뇨, 혈당 등의 건강체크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개막식에는 포항불교사암연합회장 덕화스님과 포항교구청장 수각정사 등 포항지역 사찰 스님들을 비롯해 장상길 포항시 부시장, 김일만 포항시의회 의장과 시의원, 박용선 경북도의회 의원, 성상민 포항불교사암연합회 신도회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와 함께 개막식 후 열린 가족음악회에는 미스트롯 배아현, 디제이 유진스님, 딴따라 패밀리, 건우, 팀 사이렌이 출연해 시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포항교구는 시월 십팔일에서 십구일 일박 이일의 일정으로 시내 시민당과 경주 두송 녹색 농촌체험마을 등에서 별별스테이 시즌 이 인형 캠핑을 개최했습니다. 포항교구 종무국장 명우정사와 교구 자성동의 및 학생회 스무여 명이 동참한 이번 인형 캠핑은 십팔 일 발단불사를 시작으로 점심 식사 및 조별 장보기, 텐트 설치 및 미션 수행, 보물찾기, 바베큐 파티, 불멍 및 나의 노래 만들기와 발표를 했습니다. 십구 일에는 시내시민당에서 해담불사를 봉행했습니다. 종무국장 명우정사는 교구 자성동의와 학생들이 일상에서 벗어나 캠핑을 위해 직접 준비하고 참여하면서 소통하고 화합하는 좋은 기회가 됐다고 전했습니다. 포항교구는 보경사에서 열린 제십일 회 선사다례제에 동참했습니다. 시월 이십육일 포항불교사암연합회가 주최한 선사다례제는 포항지역을 빛낸 선사들을 추모하기 위해 마련된 것으로 진각성종 회당 대종사를 비롯해 자장, 원효, 의상대사 등 선사들의 위패와 존영을 모시고 헌공다례를 올리고 있습니다. 포항사암연합회장 덕화스님은 봉행사에서 선사 고승대덕 이십육 기 진영을 모시고 사부대중이 헌공다례를 올리며 그 정신을 계승해 나가기 위해 봉행하는 이 자리는 의미 있고 환희로운 시간이라며 오늘 엄숙한 다례의식을 통해 옛 선사들이 보여주신 자리 이타행으로 상구보리 하화중생하신 깊은 뜻을 새기며 우리 지역의 발전과 안녕을 조사전에 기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포항교구 금강회장 정월각 보살은 발원문을 통해 오늘 동참한 삼부 대중들이 불보살님의 가피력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자비를 실천하며 어려운 이들과 고통을 함께하고 모든 이들이 무상극락을 성취할 수 있기를 발원한다고 전했습니다.